예, 오늘의 마지막 먹방입니다. 조금 이따가 시장이 시간이 되면 한번 촬영을 하고요. 여기는 그러니까 그 뭐고 착한 밥상 해갖고 역시 주인분한테 허락을 맡았는데요. 그 뭐고 정식구이, 요 회정식 이런 거 다 한대요. 그리고 요런 거를 또 하고. 그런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 딴 거는 못 먹고 그 뭐고 구이 정식, 칼치, 가자미, 고등어 그 정식을 한번 먹어볼까 싶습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생선구이 정식집에 왔습니다. 예, 먹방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예, 코다리찜, 뭐 장치조림, 가자미조림, 칼치조림 뭐 이런 거 있네요. 근데 오늘은 어쨌든 그 구이 정식 로 한번 해볼까 싶어요. 이 맛있다 하네 이제. <laughs> 예, 여기 실내인데요. 지금 오늘 조금 아직 조용한데, 예, 요도 있고 또 안쪽에도 또 따로 있어 꽤 큽니다. 예, 지금은 맛집치고 조용한데, 예, 그렇습니다. 예, 미스 트롯에 나왔는 이게 누구냐? 우진 하는, 예, 이것도 왔다 갔는 모양이네요. <laughs> 예, 유명한 사람도 많이 오네. 어제는 강호동, 오늘은 전우진이가 몰라. 예, 반찬은 아주 맛깔스럽습니다. 시골 음식 비슷하네. 예, 그렇습니다. 예, 맛은 나중에 이야기할게요.
그래서 먹었는데 목이 딱딱해 별로.
이거 맛있지, 그죠? 되게 맛있네. 양념 잘했다. 이 다 시골 음식이잖아요.
음.
맞죠? 이런 것도 쥐 아닙니까?
미역.
미역 쥐, 아, 그런 거가.
맛있네. 끼다리. 미역, 머리.
미역 뭐?
아, 좀 작은 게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끼다리. 이건 또 초장 맛이네. 희한하네.
예, 여기 키다리 하는 거랍니다. 미역 머리를 무침을 했고, 이거는 묵이고, 묵 맛있네요.
묵.
이거는 미역 무침인데 되게 맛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여기 생선이 나왔고요. 아, 대 미역 좋네. 완전 시골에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끓여주는 미역국 비슷합니다. 저는 이게 좋고, 이게 여러 가지 이 뭐고 생선 튀김을 좋네요. 예, 이 집이 오늘 잘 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미역하고 밥 먹어야지. 예, 세 번째 맛집이었으니까, 예, 난리 났네. 예, 이거로 끝내겠습니다. 무야 돼 이제. 우리 먹방은 먹는 장면 없습니다. 예, 라스트 맛집. 아, 오늘 이거 잘 왔네. 지금부터 먹을 겁니다. 끝.